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수요 메시지 시간입니다. 오늘은 이사야서의 41장의 말씀을 보면서 같이 은혜를 좀 나누고자 합니다. 이사야서는 이스라엘 백성을 향한 하나님의 심판과 구원을 다루고 있는데 오늘은 그렇게 말합니다. 그러나 나의 종 너 이스라엘아, 나의 택한 야곱아, 나의 벗 아브라함의 자손아, 내가 땅 끝에서부터 너를 붙들며 땅 모퉁이에서부터 너를 부르고 네게 이르기를 너는 나의 종이라. 내가 너를 택하고 실어버리지 아니하였다 하였노라. 두려워 말라. 내가 너와 함께 함이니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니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이사야서 41장 8절부터 10절까지 말씀입니다. 범죄하면 개인이나 국가도 심판을 받게 되는 것과 구원자를 보내서 자기 백성을 구원하시는 하나님이심을 강조하는 메시지가 이사야서에 들어 있습니다. 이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을 구원하기 위해서 메시아를 보내신다는 것이죠. 종을 이 땅에 보내신다는 것이 이사야서의 핵심 사상입니다. 그런데 그 41장의 경우 1차적으로 보면 이스라엘의 바벨론의 침공으로 멸망하게 될 텐데 하나님이 구원자를 보내서 구원하실 것이므로 두려워하거나 겁내지 말라는 것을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두려워하지 말라는 것은 위로의 메시지며 소망의 메시지입니다. 힘들고 어려울 때, 슬프고 고난당할 때, 실패와 낭망으로 울고 있을 때 겁내지 말라, 두려워 말라, 내가 모든 것을 책임져 주겠다고 말한다면 든든하고 힘이 될 것입니다. 문제는 그 누구도 우리에게 그렇게 말해줄 존재가 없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사야서는 그렇게 당부하고 있습니다. 두려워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이사야서 41장 13절에는 나 여호와 너희 하나님이 네 오른손을 붙들고 네게 이르기를 두려워 말라, 내가 너를 도우리라 할 것임이니라 하고 말씀한 것이 있고, 43장 1절을 보면 야곱아 너를 창조하신 여호와께서 이제 말씀하시느니라. 이스라엘아 너를 조성하신 자가 이제 말씀하시느니라. 너는 두려워 말라. 내가 너를 구속하였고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 위에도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를 모으리라. 나의 종 나의 택한 여수룬아 두려워 말라. 이렇게 여러 수없이 두려워하지 말고 담대하게 나를 신뢰하고 의지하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사실은 아무런 보장이나 약속 없이 두려워 말라고 하신 것이 아니라 그 이유를 너와 함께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라, 이렇게 하시고 있습니다. 결국 의로운 오른손으로 붙들어 줄 것이니 두려워하지 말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내가 너를 만들었다고 말씀하는 것이죠. 만들었고 구속했고 불렀고 그러므로 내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구체적으로 약속하고 말씀하시는데도 두려워하고 겁낸다면 그것은 신앙이 아닐 것입니다. 풍랑이는 제자 위를 걸어오시면서 말씀하셨던 예수님, 안심하라, 두려워 말라고 말씀하셨고 결국 그런 상황에서도 더 두려워할 사람은 없을 것입니다. 풍랑이 잠잠해지고 바람도 자는 그러한 기적을 그들이 목도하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무서워하는 것은 믿음이 없기 때문일 것입니다. 누구에게나 겁나고 두려워한 일들이 있지만 실패도 겁나고 질병도 겁나고 죽음도 두렵지만 그러나 믿음으로 용기와 추진력을 갖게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사사기 7장에 보면 기드온이 백성의 지도자가 됐을 때에 미디안과의 전쟁을 치러야 했습니다. 급히 군사를 모으는데 전국에서 3만 2천 명이 자원해서 모여들었지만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 중에서 정예 300을 택하셨습니다. 두려워 떠는 자는 집으로 돌아가랬더니 2만 2천 명이 돌아갔고 1만 명이 남았지만 그 중에서도 이 손으로 물을 움켜 경계하면서 먹는 자는 남게 하고 무릎 꿇고 머리를 들이밀고 먹는 사람들은 돌아가게 했습니다. 정예 부대만 남겨놓고 두려움을 모르는 용기의 사람들과 함께하게 하셨던 것을 봅니다. 지렁이 같은 너 야곱아, 너 이스라엘 사람들아, 두려워 말라, 내가 너를 도울 것이라고 했는데 약자 중에 약자인 이스라엘, 정말 아수르, 바벨론, 애굽 등 강대국 사이에서 어떻게 보면 힘없는 그러한 작은 나라지만 내가 너로 이가 날카로운 새 타작기계를 삼으리니 내가 산들을 쳐서 부스러기를 만들 것이며 작은 산들이 겨같게 할 것이다 하고 하셨습니다. 지렁이 같은 이스라엘의 세외를 구원하고 역사의 중심에 서는 나라로 만들어 주시겠다는 것이죠. 그것이 가능한 것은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가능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성취케 하실 계획을 가지고 계셨습니다. 그리스도 때문에 우리는 죄에 물들어 있던 참으로 죄와 허물로 죽은 자리에서 참으로 생명으로 거듭나게 됩니다. 또 하나님 앞에 쓸모 있는 존재로, 새로운 존재로 만들어 주셨습니다. 죄인이 성도가 되고 주의 일꾼이 되게 하신 것입니다. 바로 그 중에 대표적인 인물이 사도 바울입니다. 죄인 중에 괴수요 만물의 찌꺼기와 같았다고 만삭되지 못해 태어난 자요 핍박자였다고 스스로를 고백했지만, 그러나 예수 믿고 난 이후에 그리스도의 종으로 사도라, 택함 받은 자라, 약한 것 같지만 강하고 없는 것 같지만 모든 것을 가진 자라고 그리스도께서 안에 계심을 확신하면서 선포하고 기뻐했던 것을 우리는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에게도 살다 보면 두려울 일들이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 두려워하지 말라는 음성에 귀를 기울이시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내가 너를 도우리라, 내가 너와 함께하리라, 내가 너를 붙들리라, 내가 너를 구원하리라, 결코 떠나지 아니하리라는 이 말씀에 아멘하며 우리 역시 참으로 옛사람이 아니라 땅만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우리 주님을 바라보고 주님께서 바꿔주신 그 인생의 소망의 길을 걸어가실 수 있고 삶의 가치를 변화시킨 그 변화에 합당한 삶의 모습이 우리 가운데 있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의 자녀요, 하나님의 종이요, 참으로 새 타작기가 된 이스라엘처럼 하나님의 은혜의 사람 된 것을 감사하며 또 하나님 앞에서 참으로 하나님의 택한 자로 쓰일 만한 쓰임이 가치가 있는 자로서 쓰시는 하나님의 부르심에 합당한 모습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참으로 죄와 허물로 죽은 자를 살리시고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시며 하나님의 거룩한 일꾼으로 세워주신 것을 기억합니다. 합당치 못한 부족함 저희들을 세워주시고 고쳐서 새롭게 하나님의 거룩한 일에 합당한 자로 만들어 주시는 줄로 믿사오니 참으로 우리가 있는 곳에서 부름에 합당한 소명을 이루게 하시고 그 소명을 이루시는 하나님이 함께 하심으로 말미암아서 얻어지는 참된 두려움 없는 평안을 누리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